경상북도 울진군은 8일부터 10일까지 죽변항 일원에서 제4회 죽변항 수산물 축제를 개최합니다. 이번 행사는 청정 울진 바다에서 잡은 신선한 수산물을 직접 맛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과 문화 행사를 마련했습니다. 주요 프로그램으로는 수산물 해체쇼, 맨손 활어잡이, 수산물 경매, 물회 퍼포먼스 등이 있으며 마지막 날에는 대방어 손질법을 배우고 시식할 수 있는 행사가 진행됩니다.
이어서 김정일 울진 하나.
네, 동해바다의 맛과 멋을 즐길 수 있는 이 죽변항 수산물 축제를 찾아주신 방문객 여러분을 환영을 하고 또 축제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. 많은 분이 찾아주신 덕분에 죽변항에 활기가 가득 차고 있습니다. 특히 올해 축제는 11월에 개최되어 차가운 겨울바람 대신 따뜻한 가을 햇살 아래 축제를 즐길 수 있어서 더욱 호응이 좋습니다. 마지막까지 축제를 알차게 즐기시고 이번에 방문하지 못하신 분들은 죽변항이 언제나 기다리고 있으니 꼭 한번 방문을 하셔서 울진만의 매력을 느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